오늘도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의 우리의 삶을 형통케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의 폭풍우를 잠잠케 하시고 소망의 항구로 우리를 인도해 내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찾고 구하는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믿으십니까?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고통 중에 부르짖을 것을 권면합니다. 그렇다 그러면 왜 우리는 삶 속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나아가서 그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되겠습니까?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그 이유를 우리들에게 잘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 흑암과 그늘에, 사망의 그늘에 착고를 차고 있었던 한 사람이, 그 사람의 시작은 힘들고 어려움이었지만 그가 부르짖을 때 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봤습니다. 그 일을 통해서 이 시인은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찬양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그 장소를 바꾸어서 어디로 우리를 이끌어가고 있습니까? 바다. 바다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한번 머릿속으로 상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멋진 크루즈를 타고, 크루즈 배를 타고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신나게 여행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바람이 불기 시작하고 파도가 치기 시작하는데 그 멋있는 배가 하늘로 솟구쳤다가 땅으로 꺼지기도 하고 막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럴 때 우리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마치 무슨 놀이기구를 탄 것처럼 신나고 부채 막 이러겠습니까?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야, 여기가 죽었구나. 이제 죽는구나. 이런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자, 성경은 그때 그런 상황 속의 사람들은 어떤 심정이었느냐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데 이십칠 절의 말씀을 한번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이리저리 구르며 취한 자같이 비틀거리니 그들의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지는도다.
아멘. 이십육 절에는 이 배 안에 있는 사람들의 영혼이 녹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십칠 절 우리가 방금 읽은 이 말씀 속에 보니까 취한 자들처럼 이리 비틀 저리 비틀 할 뿐만 아니라 모든 지각이 혼동 속에 빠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취한 자들처럼 이리 비틀 저리 비틀, 이건 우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배가 흔들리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모든 지각이 혼동 속에 빠졌다라고 하는 이 말은 어떤 말이냐면 더 이상 어떤 항해술도 어떤 판단력도 이 배를 모는 데는 불가항력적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리 뛰어난 항해술을 가지고 있는 선장이나 능숙한 선원들이 있다 할지라도 지금의 이 상황 속에서는 손을 쓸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뭔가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서 하면 해결하면 돼요. 그런데 내가 아무리 기를 쓰고 용을 써도 그 일을 해결하지 못할 때는 우리에게 어떤 마음이 듭니까? 두려운 마음이 듭니다. 걱정을 넘어서 두려운 마음이 들고 속, 그 다음에는 이젠 죽었구나 라고 하는 죽음의 그 공포가 엄습해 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이 배 안에 있는 사람들의 상황이 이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잘 가던 배가 한순간에 하늘로 솟구쳤다가 땅으로 꺼지는 이런 일들이 반복되고 흔들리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공포감에 휩싸이게 되고 심지어는 그 베테랑이 얘기할 수 있는 선장이나 선원들마저도 죽음의 공포 가운데 패닉 상태에 빠졌다라고 하는. 자, 그렇다면 왜 이 시인은 이 이야기를 이렇게 장황하게 설명하고 있느냐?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길에 우리가 정말 손조차 쓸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놓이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요즘 비가 많이 오지 않습니까? 여러분이 비가 많이 오는 관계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그동안 방비하고 준비했던 그 모든 일들이 숲으로 돌아가서 한순간에 낭패를 그런, 보는 그런 경, 그런 것들을 영상을 통해서 본 적이 있으시지요? 산이 무너져 내리고 토사가 무너져 내려서 다리가 끊기고 길이 없어지는, 마을이 고립되어져 가지고 심지어는 사람들도 죽어져 가는 그런 모습들 보지 않습니까? 이런 대자연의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는 어떤 마음이 듭니까? 야, 아무리 우리가 우주선을 달로 보내고 어디로 보내고 그리고 뭐 지구를 인공위성이 돌고 뭐 이런 일들이 벌어진다 할지라도, 그렇게 대단한 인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는, 자연 앞에서는 연약할 수밖에 없는 존재구나라고 하는 것을 우리 스스로가 깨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을 깨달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연약함을 깨달은다라고 하는 것은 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서 부르짖어야 되는지 그 이유가 그 안에 담겨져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인간들은요, 한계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무리 대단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정치가라 할지라도, 많은 돈을 가지고 있는 재력가라 할지라도, 젊음이 있는 젊은이라 할지라도 한계가 분명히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불가항력적인 상황 속에서는 모두 다가 무기력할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반면에 우리는 그런 연약한 존재인 반면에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이 시편에도 누가 그 광풍을 일으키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일으키셨다라고 해요. 하나님께서 일으키신 그 일들 속에는 사람들은 속수무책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뭔가를 해보려고 해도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힘이 사람에게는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올바르게 알고 있는 자들, 특별히 우리 인간은 연약하지만 하나님은 전능, 전지전능하십니다 라고 하는 이 사실을 알고 있는 자들은요, 인생에 불어닥친 그런 파도나 바람, 그런 것을 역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신 그 모든 환경, 그 뛰어넘어 그 너머에 계시는 하나님의 능력도, 능력까지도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사람들은 우리 인생이 고해다, 힘든 바다와 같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말이 무슨 뜻이에요? 언제 어떻게 무슨 일이 벌어질지 안다는 얘기입니까? 모른다는 얘기입니까? 모른다는 얘기예요. 예측할 수 없다는 얘기예요. 오, 오늘 오전만 하더라도 비가 내렸다가 또 갰다가 또 내렸다가 갰다가, 아까 제가 차량 운행하고 문 잡고 걸었는데 그 순간은 또 햇볕이 쨍 나더라고요. 근데 지금 밖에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 어떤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이 자연이 일기가 저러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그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인생의 풍랑을 피해갈 수 있습니까? 피해갈 수 없어요. 그러면 그 우리에게 피해갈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좋은데 피해갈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럼 우리의 인생에는요, 인생의 풍랑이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그러면 그 인생의 풍랑의 횟수를 우리가 줄여나갈 수 있느냐? 줄여나갈 수 있는 능력도 없습니다. 그러면 그 인생의 풍랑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느냐? 이 능력도 없다라고 하는. 그 정도로 우리는 어떻게 보면 무기력한 존재다, 연약한 존재다라고 하는 거야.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인생의 풍랑을 줄여나갈 수도 없고 대처할 수 있는 능력도 없지만 그 상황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그것도 가장 효과적으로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 인생의 질이 달라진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 그러면 성경은 우리 인생의 풍랑, 인생의 풍파, 이것을 가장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우리 한번 이십팔 절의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으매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고.
아멘.
오늘 이 말씀 뭐라고 얘기합니까? 성경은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 그러면 여러분의 한 가지 질문을 드려볼까요? 이들이 안고 있는 이 고통이라고 하는 것, 이게 저주입니까? 불행입니까? 이들의 인생이 이렇게 끝났다 그러면, 고통으로 끝났다 그러면 그 상황이 불행이고 저주가 될 수 있어요. 근데 그 고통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고 그 고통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 그러면, 은혜 가운데 거했다 그러면 그 고통이 저주고 불행이다라고만은 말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히려 그 고통을 통해서, 그 힘듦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한 걸음 더 나가고 하나님께 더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키워졌다 그러면 그것은 저주나 불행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는 축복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행복의 과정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상황만 바라보고 왜 나에게는, 왜 나에게만은 이렇게 끝나는 사람들이 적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배 안에 타고 있었던 사람들 최소한 자신들의 연약함, 내가 선장이든 선원이든 베테랑이든 오랜 경험을 가지고 있었던 뭘 가지고 있는 것을 다 내려놓고 자신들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인정하고 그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 부르짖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고통으로 말미암아 부르짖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번 칠월 한 달 동안 지금 시편 백칠 편의 말씀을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처음에는요, 광야에 있던 사람들, 지난주에는요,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착고를 차고 있었던 사람들, 그리고 오늘은 바다에 배 타고 있는 사람들, 서로 다른 상황들입니다. 그런데 보세요. 이들이 그 현실의 상황을 해결해 나가는 방법은 똑같다라고 해요. 그리고 그, 그 방법을 통해서 주어진 결과들은 똑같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광야 가운데 있었던 사람들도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 착고를 차고 있었던 사람들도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이렇게 광풍 가운데에 배가 하늘로 솟구쳤다 땅으로 떨어지는 이런 상황 가운데 있는 사람들도 자신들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었더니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셨다라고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고 해요. 그렇다 그러면 우리의 삶에 안고 있는 이 고통에서 우리가 벗어날 수 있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무엇이다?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 그 고통으로 말미암아, 그 현실의 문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들으시고 우리를 인도해 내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안고 있는 상황이 문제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아니다라고. 우리가 광야에 있든 사망의 그늘에 있든 흑암 속에 있든 착고를 차고 있든 바다에 있든 그 상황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얼마만큼 빨리 신속하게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느냐, 그거에 따라서 우리의 삶은 달라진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우리의 상황은 달라지지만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하지 않는다 그러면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아니하고 우리는 여전히 광야 가운데에 흑암과 사망의 그늘 가운데 착고에 차고 있고 하늘로 올라갔다 땅으로 꺼지는 그 배 안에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되는지 그 이유가 분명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부르짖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돌아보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고통 가운데에 우리를 인도해 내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광풍이 일어나는 절박한 상황 가운데에 누구나 다 기도하고 부르짖는 건 아니다라. 일상의 삶 속에 부르짖었던 사람들이 그 상황 속에 부르짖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이번 주서부터 올림픽이 시작되지 않습니까? 이제 국가대표 선수들이 나갔습니다. 여러분, 이들은 그 올림픽 기간 동안 운동하는, 운동하는 게 아니에요. 그 올림픽을 위해서 평소에 운동했던 사람들이고 누구보다도 뛰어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국가대표가 돼서 프랑스 파리로 간 거 아니겠습니까? 그들은 밥만 먹고 정말 그 종목에 매달, 매달렸어요. 그래서 그 상황 상황 가운데에 그 자기도 모르게 몸에서 그 기술이 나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기도도 마찬가지다라고 해요. 일상의 삶 속에 기도하지 않았던 자가 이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에 절박한 상황 가운데 기도할 수 있을까요? 부르짖어 기도할 수 있을까요? 아니다라고. 물론 한두 번은 그렇게 흉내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꾸준하게 절박함 가운데 기도할 수 있는 자는 평상시에 일상적인 삶 속에 기도했던 자가 이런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기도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도의 사람은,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사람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거다라고 말씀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의 일상의 기도가 어떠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일상에서도 습관적으로 기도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숨을 쉬고 있는 것처럼 우리가 일상의 삶 속에서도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인정하면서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기도하면서 살아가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일상의 삶 속에 기도할 때에 그 기도가 쌓여지고 그 기도의 내공이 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능력으로 나타나게 됨을 우리는 믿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또 우리가 왜 부르짖어 기도해야 되느냐? 우리 한번 삼십 절의 말씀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피곤함으로 말미암아 기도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니라.
아멘. 자신의 연약함, 자신의 지혜, 자신의 경험, 모든 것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는 그 고통 중에서 인도해 내시기 시작하셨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움직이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상황이 달라집니다. 어떻게 달라지셨습니까? 어떻게 달라졌습니까? 그 고통과 공포와 아픔과 힘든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평온함이 주어졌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전까지는요, 이 배 안의 상황과 지금 주변의 상황으로 인해서 이들은 죽음의 공포 가운데에 힘들어했고 그 공포에 짓눌려서 이제 끝났구나 포기하고 싶은 심정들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눈에 보여지고 귀에 들려지는 그런 상황들은요, 정말 소리치고 죽겠다 죽겠다는 건 절망적인 상황이었지만 그들이 그 상황 속에서도 부르짖어 기도했더니 바람이 잔잔해지고 파도가 고요해지고 그리고 그 공포 대신 두려움 대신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 평온함이 이들 마음 가운데에 깃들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서 끝났습니까? 아니요. 평온함이 주어지면서 그들에게는 기쁨 또한 채워지기 시작했다라고 하는. 그리고 그 이후에는 그들이 소망하는 소망의 항구로 이들은 인도함 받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들이 기도했더니 순간적으로 이 모든 상황이 바뀌었을까요? 아니요. 이들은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약간의 시간, 그 시간이 어느 정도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하나님이 움직이신다라고 하는 것을 이들이 느낄 때까지는 시간이 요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들 안에 평온함이 주어지고 기쁨이 주어지고 이들이 소망하는 항구로 이끌어지기까지는 어느 일정의 시간이 필요했더라고요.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소망으로 인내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소망함으로 인내 기다림의 시간을 통해서 평온함이 주어졌고 계속해서 기도하는 가운데 기쁨이 주어졌고 그리고 결국에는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그 항구까지 인도함 받았다라고 하는. 그렇다면 왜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해야 되는지 그 이유가 이 안에 담겨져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에, 우리가 부르짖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환경을 초월할 수 있는 평온함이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부르짖어 기도하는 자만이 세상에 줄 수도 알 수도 없는 기쁨이 주어지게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우리가 소망하는 그 소망의 항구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해 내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다 그러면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부르짖어 기도하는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의 삶이 어떠하십니까? 강력한 폭풍으로 인해서 삶의 터전이 흔들리고 있습니까? 그로 인해서 한치 앞을 볼 수 없는 그런 절망의 순간이 우리 앞에 놓여 있습니까? 정말 억수같이 쏟아지는 이 폭우로 인해서 모든 것을 쓸려 내려갈 것 같은 불안과 염려가 우리 가운데 있습니까? 아무리 뭔가를 해도 또 노력을 해도 좀처럼 바뀌지 않는 환경 속에 뭘 어떻게 할지 몰라하는 분이 계십니까? 제가 이번 주에 만났던 한 권사님이 계시는데요. 그 권사님의 기도 제목이 그거예요. 남편이 이제 좀 술 좀 끊었으면 좋겠대. 결혼하면서 지금까지 삼십여 년 그렇게 생활했는데 그것 때문에 기도하고 간구했는데 좀처럼 달라지지가 않는데 이 싸움이 언제 끝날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술만 먹지 않으면 좋은 사람인데 술만 먹으면 사람이 달라진대라고. 그래서 앞으로 소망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도 이 권사님의 말씀이 그러기 때문에 저는 기도하겠습니다. 이러시더라고요. 여러분, 내 판단, 내 경험, 내 상황 속에서는 앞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기도하는 거다라고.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우리에게 평온함이 주어지고 기쁨이 주어지고 결국에는 우리가 소망하는 항구로 들어가게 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다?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삼고 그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기를 바라는 그 바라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지금 인생의 바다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 바다는 때로는 잔잔하기도 하지만 대부분 잔잔하기보다는 파도가 일기도 하고 거친 모습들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더 힘든 것은 우리가 뭔가를 하려고 해도 할 수 없는 불가항력적인 그런 상황들이 연출되어지고 그 일들로 인해 가지고 인생의 모든 것이 송두리째 날아갈 것 같은 불안함이 우리 안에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상황에 지배되는 것보다는 그 상황 속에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부르짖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상황을 충분히 통제해 나갈 수 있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부르짖어야 될 줄 믿습니다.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우리의 삶 속에 평온을 허락하시고 기쁨을 허락하시고 우리가 소망하는 항구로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부르짖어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지금은 어느 때보다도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해야 될 때인 줄 믿고 지금부터라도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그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우리는 낙타 무릎이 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게 될 줄 믿고 정말 모든 상황을 초월하시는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